형님 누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산타는개그맨 김범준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제가 오늘 오를 산은요, 경기도에서 가장 해발이 높고 그리고 전국에서 탑텐 안에 든다는 그런 산인데요. 바로 어, 경기도 가평에 위치한 화악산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와 있는 이곳은요, 어, 화악터널 쪽이고요. 자, 제가 화악터널 쪽에서 어, 이쪽으로 어, 들머리를 잡고 어, 바로 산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산정보 오늘 형님 누님들한테 또 생생하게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우리 형님 누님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형님 누님들 아직도 여기 들머리 초입길은 어, 눈길이 많이 있네요. 자, 보시다시피 자, 이런 눈길인데 아직까지는 뭐 어, 굳이 아이젠을 착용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아직 착용을 안 하고 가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뭐 최단 코스로 굉장히 어, 핫한 코스로 많은 분들이 화악산을 찾을 때 이거 화악터널 코스로 어, 들머리를 잡고 산행을 시작을 하는데 한번 저도 한번 올라가 볼 텐데요. 어, 올라오시다 보면은 계속 이렇게 눈길이 있네요, 아직까지. 그런데 뭐 중간중간 안 녹은 곳도 있어가지고 뭐 아직까지는 뭐 아이젠 착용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야, 계속 눈길이네요. 일단은 올라가면서 어, 제가 아이젠을 착용을 할지 말지 좀 고민을 해서 어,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길 따라 쭉 올라오시면 어, 이렇게 뭐 군부대 쪽으로 가는 이런 공터가 나오네요. 그 어떤 유튜브를 보니까 어, 자가를 이쪽으로 어, 가지고 올라오셔서 여기에 주차를 하고 이렇게 산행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어, 계시다고 하는데, 어, 저는 이쪽으로 올라왔고, 어, 이쪽에다 주차를 하시면 정말 최단단 단코스일 것 같아요. 네. 자, 일단은 이쪽으로 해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봄 날씨입니다. 네, 와, 제가 얇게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 윗옷을 벗었습니다. 야, 진짜 완전 봄이네요, 봄. 오늘이 정확히 이월 이십칠일인데 제가 이제 월요일에 이렇게 산행을 하고 있는데, 야, 진짜 날씨 죽이네요, 죽여. 야. 자, 그리고 이제 이쪽 아스팔트 길로 오시면, 어, 군부대 쪽이어서 그런가 이렇게 제설 작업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산행하시는 데는 별다른 무리 없을 것 같고, 근데 이게 이제 이 아스팔트 길이 더 힘든데, 자, 그냥 뭐 트레킹 한다고 생각하시고 천천히 올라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형님 누님들, 아, 무릎 조심하시고요. 아, 발목 조심하시고요. <laughs> 점점 위로 올라오니까, 아, 이쪽은 제설 작업이 좀 많이 안 됐네요. 역시 해발이 좀 높다 보니까, 어, 지금 여기 공군 그 군인, 어, 공군 군인이 지금, 어, 제설 작업 차량으로 제설 작업을 계속 하고 있는데 이쪽은 아직도 안 녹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삼월 달까지도, 어, 그리 쉽게 녹지는 않을 거다라는 예상이 좀 있네요. 자, 근데 뭐 삼월 달 이후에는 뭐 눈이 안 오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자, 근데 뭐 아이젠 착용 안 하고, 어, 올라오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야, 올라오니까 뭐 중간 경치, 와, 죽이네요. 와, 대박이다. 형님 누님들, 제가 요쪽 있죠? 이 밑에서 이렇게 쭉 이 아스팔트 길을 따라서 쭉 지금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와, 근데 점점점 보는 경치가 와, 대박이에요. 예술입니다. 야, 오, 야, 설레이는 마음으로 자, 좀 서둘러서 화악산 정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가는 길에 좀 등산로 쪽에서, 어, 제가 길을 잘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올라오시면요. 자, 여기 우측은 이제 군부대고 이쪽으로 가시면 안 되고요. 자, 이거 좌측에, 어, 중봉 등산로라고 표지판이 있는데 이곳을 보시고, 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어, 정상으로 가는 길인데 형님들은 이제 마지막 코스예요. 근데 여기가 좀 난이도가 있네요. 자, 산행하실 때 미끄럼 주의하시고, 자, 경사가 또 이렇게 되니까요. 자, 이 부분 미끄럼 주의하시면서 천천히 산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상 가서 정상 뷰 형님 누님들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형님 누님들 잠시 후, 자, 화악산, 자, 중봉 정상에 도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도에서 가장, 어, 높은 산이죠. 자, 화악산 중봉 해발 천사백사십육 점 일 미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유후! 네, 형님 누님들 드디어, 어, 경기도에서 가장 높은 산, 우리 대한민국에서, 어, 넘버 텐 안에 든다는 그런 산, 화악산 정상 천사백사십육 점 일 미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유후! <laughs> 자, 저는 들머리를 화악터널에서, 어, 들머리를 잡아서 올라왔고요. 중간에 형님 누님들 아스팔트 길이 굉장히 좀 지루합니다. 지루할 때는 왼쪽에 있는 경치를 쭉 보시면서 천천히 올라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에 있는 이 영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남은 이 등산로가 그래도 경사가 굉장히 가팔라요. 그래서, 어, 조금 조심하시면서, 어, 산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우리 형님 누님들의 건강을, 어, 이곳 화악산 천사백사십육 점 일 미터에서 우리 형님 누님들의 건강과 행복을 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누님들 언제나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유후! 구독과 좋아요 <laughs> 부탁드려요. 자, 이렇게 아름다운 멋진 view를 보면서, 자, 오늘 빠질래야 빠질 수 없는, 아, 도시락 타임. 네. <laughs> 볶음김치와 쥐포볶음, 아, 그리고 밥, 그리고 육개장. 자, 그리고 후식 빠질래야, 아, 빠질 수 없죠. 자, 바로 비그레인, 어, 크리스프, 어, 무화과 호두맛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비그레인 크래커 후식으로 먹을게요. 야, 이 멋진 view를 보면서 하, 이런 도시락 타임을 갖는다니. 와, 대박이다, 대박, 대박. 와. 음.
<laughs> 아, 빠질래야 빠질 수 없는, 아, 육개장 타임. <laughs> 야, 이런 멋진 view를 보면서 라면을 먹습니다. 야, 음, 와, 음, 최고다 최고 진짜. 와, 와. 자, 후식 간식으로. 야, 크래커가 영양가가 있네, 영양가가. 야, 음, 영양 만점, 맛만점. 이런 view를 보면서, 와, 최고다 최고. 자, 이제 형님 누님들 원점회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 드디어 이제 봄이 되고 또 여름이, 어, 되는 시기인데요. 자, 우리 형님 누님들 산행 많이 하실 텐데 언제나 안전 산행하시고, 자, 형님 누님들 다음 산에서 만나요. <laughs> 형님 누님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laughs>